제가 지금 기물이 하나, 둘, 세 개가 지금 걸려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거 안 살리고 실전에서는 어떻게 뒀냐면요. 제오 회 장기 오픈 최강전 팔 강 대국 이병현 이 단 대 김동학 구 단, 그 대국을 한번 자전 해설 비슷하게 해서 돌이켜 보도록 하죠. 그리고 좀 좋은 수 중간에 뭐 궁금한 부분 그런 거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스톡피쉬로 해서 한번 봐볼게요. 상차림은 뭐 이, 이 정도로 돼 있었고, 귀마 쪽에서는 귀마 이제 김동학 구단님이, 구단 사범님이 귀마 초, 초를 잡았었고 제가 한을 잡았었습니다. 차키를 열었을 때 제가 이 대회 같은 경우는 그 배성철 사범님이 즐겨 두시는 그 후수포진을 준비해서 대회를 나갔었어요. 왜 뜬금없이 배성철 사범님 그 후수포진을 연구하게 됐냐면, 그 저하고 친분이 있는 하여명 프로, 하여명 사범님이 그 배성철 사범님의 사위가 되, 됐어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기억이 안 나네 그건 또. 그래서 갑자기 이제 배성철 사범님 그 포진을 많이들 안 쓰다 보니까 그걸 한번 연구해서 대회 나가보자 해서 그걸 좀 연구를 해갖고 대회 <laughs> 나가게 됐습니다. 여기서 보통은 여기서 이렇게 이걸 이렇게 열잖아요. 근데 이걸 안 열고 이렇게 뒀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찾기를 안 열고요, 이렇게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면포를 하니까 그때 여기를 열더라고요. 여기서 좀 어떻게 둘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그 상황이 그때는 잘 안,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어차피 이게 나가서 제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마 놔두고 오고 상 나오니까 상 나오고 딱 이렇게 뒀을 때 제가 이걸 알고 있었어요. 김동학 사범님은 항상 귀마 쪽차가 나온다. 이걸 제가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 후에 대, 어, 대국을 어떻게 할지 그것까지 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김동학 사범님이 귀마 쪽 차가 나왔어요. 그럼 보통 이렇게 두면은 김동학 사범님이 즐겨 두시는 수는 여기 뒀다가 뭐 이렇게 피하면 그때 이 자리, 이 자리 와서 순항비를 시켜놓고 나중에 중포를 하는 공격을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세요. 근데 저는 이때 차가 나왔을 때 이걸 변호를 하면서 이 차를 쫓지 않고 귀포를 했고요. 이러니까 여기서 이제 많이들 나오는 공격이 있어요. 이렇게 상이 나오면 찾기를 열었을 때 차가 두 칸 들어섰을 때 이렇게 움직이면 그때 여기로 오고, 그 다음에 차가 올라왔을 때 여기를 취한 다음에 잡았을 때 이쪽으로 오는, 그러면 이렇게 넘겼을 때 포를 이렇게 넘기는 공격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예를 들어서 그냥 요게 나오면 그냥 잡고, 포 나오면 잡고, 뭐 이렇게 두면은 공을 틀고, 이렇게 되면 초에서 이득이란 말이죠. 기물 이득을 보게 돼요. 아, 이게 잠깐만요. 이렇게 왔을 때 이거 어떻게 둬야 돼? 아, 이쪽으로 피하라고 하네. 이쪽으로 피하면 어, 잡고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초에서 지금 이 점 정도 앞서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공격을 하실 수, 하실 줄 알았어요. 제가 이렇게 오므렸을 때 여기서 실전은 여기까지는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됐는데 이 공격을 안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공격에 대해서 카운터를 준비하고 있었고요. 이거 카운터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제가 방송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대회에서는 반복수가 안 된다고 얘기를 드리면서 어떤 인공지능하고 둘 때 그 영상을 하나 만드는 적이 있었는데 보신 분 없으시죠? <laughs> 기억하시는 분 없을 거야. 그걸 기억해야지 장기가 느는데 진짜 고급수거든요, 이거. 이 뒷수 같은 경우는 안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공부를 하십시오. 스스로 공부를 하십시오. 자, 이렇게 뒀을 때 김동학 사범님이 이렇게 두시더라고요. 이거 근데 딱 대회 이거 대국하기 전에 십육 강전까지 끝났었거든요. 제가 십육 강전에 삼십이 강전에 김철 사범님하고 장기 둬서 이기고, 십육 강전에 정국봉 사범님하고 장기 둬서 이기고, 그래서 이제 팔 강전 기다리고 있을 때 밖에서 이 장기에 대해서 그 하일명 프로랑 얘기하고 있는데 이 모양을 하일명 프로가 <laughs> 얘기를 해줬었어요. 이렇게 두면 형 어떻게 할 거냐고. 어, 처음 보네? 그러면서 잠깐 생각을 했었죠. 그게 진짜 많이 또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갖고 이때 제가 궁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바로 그냥 이렇게 온 다음에 올라왔을 때 뭐 마가 올라오 이렇게 오던지 할, 하는 줄 알았어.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음, 여기서 차가 이렇게 움직인 게 아니라 이렇게 장군을 치더라고요. 왜 장군을 쳤나 제가 지금 다시 곱씹어 보면은 뭐 말을 여기서 또 내리는 방법이 있고 혹은 뭐 살을 닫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수비를 살을 닫는 방법으로 했거든요. 이걸 생각해 보면 이 차가 반대로 넘어오지 못하게 김동학 사범님이 이렇게 포장을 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뒤로 넘어왔고 제가 이쪽으로 왔을 때 어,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말을 노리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수비하시겠습니까? 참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차가 올라와서 지켰어요. 되게 쉽게 수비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면 뭐가 보이세요? 어, 이렇게 두면 좀 의문점 드시는 거 없, 없나요? 이거 배우시는 거니까 그냥 구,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여기로 왔어. 그죠? 이렇게 오면은 좀 제가 까다로운 것 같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수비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일단 제 수비의 백미가 나오고, 제가 항상 대회 나갈 때는 좀 마음을 비우고 둬요. 이기든 지든 내가 진짜 좋은 기보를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만 갖고 두거든요. 좀 과감하게 두는 편이에요. 내려놓고. 살을 올렸다고요? 살을 올리면은 여기를 이렇게 때리는 수가 있죠. 그러면 잡으면은 이렇게 잡아버리니까 그럼 여기를 때렸을 때 나는 이걸 못 때린단 말이지. 같이 때려야지. 그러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게 이제 둘 게, 초 입장에선 스톡피쉬는 여기를 때리라고 하는데, 그럼 이거 올리고 다시 돌아오는 뭐 이 정도 그림이 나오겠네요. 근데 저는 실전에서 이 수를 안 뒀거든요. 차를 올리는 수를 안 두고, 아, 귀상으로 여기요? 그러면 그냥 먹죠. 그러면 또 손해 보겠, 보겠죠? 아, 포를 이렇게 넘긴다? 그러면 이렇게 나왔을 때, 아, 이것도 수비 방법이 되네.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이렇게 두면은 이걸 올려서 수비하고, 뒤로 갔을 때는 이렇게 왔을 때 잡고, 이걸 다시 면포화 하려네. 그럼 돌아왔을 때 잡고. 스톡피쉬는 이렇게 생각을 하네요. 근데 저는 이렇게 어렵게 수비는 하진 않았어요. 간단하게 수비했거든요. 저 여기서 이렇게 수비를 했습니다. 이거는 보이시죠? 왜 이렇게 뒀는지. 좀 공격적으로 수비했어요. 항상 이제 카운터를 날릴 준비를 하면서. 그러면 여기서 뭐 이렇게 두면 양득 맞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근데 양득을 맞아도 된다까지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턴만 저한테 갖고 오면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초에서 어떤 수를 둘까요? 아, 마가 이렇게 나온다고요? 마가 나오면 제가 훨씬 좋아지는데, 이렇게 일단 차를 쫓고, 그러면 뭐 차가 뒤로 가겠죠? 그때 이걸 쫓으면 마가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뭐 이 정도 가겠지? 그러면 또 쫓아. 그러면 뭐 이 정도 오겠죠? 그러면 잡어. 포로 잡겠지? 그러면 여기를 때려. 그럼 뭐 먹겠죠? 뭐 이게 나왔어. 그러면 가운데로 하면 이거 잡으면 되고, 잡았을 때 뭐 장군 상 잡는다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면 되고, 이렇게 되면서 제가 좀 이득을 보는 상황이 오죠. 그래서 여기서 사범님은 여기 이렇게 취하셨어요. 취했을 때 대응수 이제 보이시나요? 저였으면 제가 이거 먹었을까요? 이렇게 보면 스톡피쉬 기준으로 일 점 오, 일 점 오 정도 제가 앞선다고 얘기하거든요. 자, 이렇게 뒀을 때 이걸 잡지 않고 이 가운데 졸을 열면서 차를 쫓았습니다. 쫓았을 때 뭐 뒤로 가면은 이렇게 두면 되니까, 아, 스톡은 또 이렇게 두라 그러네. 가운데로 상이 나가라 그러네. 그럼 또 나오면 또 때리고 뭐 이렇게 두라 그러네. 이렇게 두면 뭐 이거는 뭐 삼 점씩 앞선다 그러네요. 이렇게 두라 그러고 먹으면 차를 쫓고 잡으면, 야, 막 이렇게 공격, 막 이렇게 공격하라 그러네. <laughs> 제, 저는 여기까지 못 봤고, 일단 뭐 기세가, 기세가 좀 주-, 중요하다 생각해서 좀 세게 뒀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왔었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 잡고, 원래 근데 여기서 그 방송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먼저 쫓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차가 이걸 잡았을 때는 이 장군의 차가 죽기 때문에 굳이 이 병을 죽일 필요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때리고 나서 고등마가 나가는 수를 보고 여기 안 맞게 일단 두니까 사범님이 여기까지 두셨고, 그때 여기를 때리니까 잡으면은 요렇게 양거리에 이 포가 죽기 때문에 잡지 않고 이렇게 나오셨어요. 올라왔을 때 찾기를 열었고, 그 다음에 제가 바로 이 차가 마잡으러 가면은 이 말을 또 살릴 길이 없기 때문에 마가 이렇게 진출을 했는데, 여기서 좀 세게 뒀어요. 제가 이렇게 가서 이거 잡겠다고 했을 때 어, 그 브레인티비 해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잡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나가면은 이 지금 마가 걸려 있죠. 그래서 만약에 차도 걸려 있고, 그래서 이걸 다 살리자고 여기 가면 이제 차장이, 마장에 차가 죽으니까 한 이 정도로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를 때리고 그때 여기로 딱 와갖고 다리를 끊는다고 하면은 그때 차가 두 칸 들어서서 포로 여기를 때린 다음에 차가 먹을 때 뭐 이렇게 차가 포 먹고 들어가겠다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러면 뭐 포를 이렇게 넘기라고 하네요. 이걸 잡으면 마로 잡으면 되니까 이래도 제가 유리하다 그래. 시, 뭐 이게 이렇게 나오고 하면서 말을 노릴 수 있고 그래서. 근데 이렇게 왔을 때 이쪽 차가 이렇게 나가서 지켜줘라. 그러면 이렇게 왔을 때는 이십팔 에프 칠 어, 이렇게 돌아와라. 이거 먹으면, 아 먹으면 이렇게 돌아와라. 뭐 이렇게 여기까지는 이제 스톡피쉬가 봐주는 뒤에 변화고요. <coughs> 근데 실전에서 봤을 때는, 실전에서는 그래서 김동학 사범님이 약간 이제 확신이 없으면 안 두시는 스타일이라 이렇게 뒀을 때 먹지 않고 이걸 올렸습니다. 그래갖고 그때 제가 음, 상이 돌아오니까 맞나? 아, 여기서 기억이 잘 안 나네? 아, 상이 이렇게 돌아왔어. 돌아오니까 초에서는 어떤 수를 뒀을까요? 왠지 계속 한이 좀 당하는 그림 같지 않나요? 지금 보면은 뭔가 자꾸 숙제를 계속 풀어야 되는 그런 형태? 여기서 여러분들이 초라면 어떤 수를 두시겠어요? 틀렸다는 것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이 감각이 어떤지 그냥, 그죠? 보통 여기를 때리고, 그죠? 상으로 졸 때리고 마로 잡았을 때 중간에 끼고 싶어. 그죠? 그러면 나, 내가 응수타진해서 기물이 막 이런 데로 피했을 때 그러면 뭐 이렇게 먹으면 된, 되는 뭐 그런 그림이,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김동학 사범님도 이렇게 때렸어요. 이렇게 잡으니까 똑같이 이렇게 들어왔고, 이때 제가 어떻게 뒀을까요? 그 수비를 수비로 풀지 않았어요. 항상 공격으로 풀었어. 아까도 이쪽에서도 보셨죠? 이쪽에서도 이제 차를 쫓으면서 공격적으로, 이쪽도 공격적으로 항상 수비를 풀었어요. 그러면 이번에도 공격적으로 수비를 풀었을 거예요. 아, 포로 맞 때린다? 그러면은 초가 유리한데? 그냥 잡으면 끝이잖아. 여기 골라 먹으라고 냅뒀어요. 그리고 예, 여기로 왔습니다. 상장 치면은 이제 포로 잡고 마까지 걸리니까 그 생각까지는 못했었고, 네, 경환천님 말씀처럼 이렇게 뒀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이렇게 막아 나올 줄 알았거든요. 막아 나오면은 이렇게 장군을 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 피하고, 이걸 잡으, 뭐 포로 잡을 수도 있고, 포로 잡으면 뭐 이런 데 와서 장군이나 뭐 이런 데 이렇게 공격하는 것까지는 생각 못 했고요. <laughs> 이건 스톡피쉬가 지금 보고 있는데, 만약 이걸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외통이네? 일곱수? 아, 이걸 잡으라 그래? 그러면 오, 이렇게 두면 에이 투 디 투? 아, 여기 장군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걸 먹지도 못하고 그러는구나. 와. 그러면 다시 이렇게 이렇게 두면 에이 투 씨 투? 와, 이것도 외통이네. 이렇게 잡고 잡으면 잡았을 때 갈 데가 없네. 아, 야, 이런 변화가 있었네. 저는 이때 막 초읽기 한 번이고 두 번인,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밖에 없어서 이런 생각까지 못했고, 일단 제가 김동학 사부님 성향을 아니까 몰아붙이면은 약간 뒤로 물러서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쫓았더니 포를 앞으로 이렇게 넘겼었어요. 실전에서는 포를 이렇게 앞으로 넘겼어. 지키겠다고. 막까지 쫓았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또 어떻게 뒀을까요? 저는 뒤로 물러나지 않았어요. 항상 대회 장기에서는 뒤로 물러나지 거의 않은 편이라. 음, 여기서 중앙마요? 중앙마를 하면 차가 죽죠? <laughs> 차가 죽지 않나? 아, 그러면 같이 바뀐다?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네. 어, 우상 올림? 우상, 우상 올림이 뭐지? 우상 올림은 뭔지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이걸 올린다 이건가? 그럼 이거 먹는데? 어. 제가 지금 기물이 하나, 둘, 세 개가 지금 걸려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거 안 살리고 실전에서는 어떻게 뒀냐면요, 이렇게 뒀어요. 이렇게 두면 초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보이시나요? 이제 뭐 큰 거니까 한번 말을 이렇게 잡아볼까?
말을 이렇게 잡으면 그때는 이제 상이 이렇게 뜨는 수가 있어요. 상이 떴을 때 음, 이퍼가 지금 못 움직이니까 궁을 만약에 옆으로 튼다면 그러면 이걸 잡고, 이게 만약에 뭐 이런 데로 피한다면, 야, 여기서 이렇게 두라 그러네. 스톡피쉬는 어차피 못 잡는다고. 궁이 안으로 못 들어오니까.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장군 치고, 그러면 뭐 포로 막으면은 이렇게 장군 치고 먹었을 때, 야, 이렇게 잡고 잡고 이렇게 끝내라고 하네요. 근데 이런, 이런 걸 제가 못 봤어요. <laughs> 아, 그래서 그리고 이거를 뭐 궁을 안 틀고 다른 수를 뭐 이렇게 둔다 둔다 그러면은 이렇게 장군 치는 수, 수에 이런 거 올리면은 포를 이렇게 넘기고 장군 치고 할 때 장군 치고 할 때 장군 치고 또 피할 때 장군 치고 이렇게 하면서 외통이 생기니까 여기서 김동학 사범님이 두신 수는 음, 말을 못 잡았어요. 그래서 말을 못 잡았어. 이쪽 말을. 근데 여기서 이거를 잡는다. 그러면 이 장군 치면은 뭐 천군 같은 거밖에 못 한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이거 하나 올리고 뭐 아무거나 잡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에이치 육 에프 칠 쫓고 피했을 때 장군 치고 여기로 가고 쫓고 뭐 차가 일단 피해야 되니까 그때 뭐 이런 거 먹고 이렇게 하면 또 장기 거의 끝나고 이런 상황이라 어 포로 말을 또 잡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김동학 사범님 여기서 두신 수는 이때 초읽기 한 번 남으셨었거든요. 이렇게 잡았어요. 근데 여기서 스톡피쉬가 본 수는 여기선 이렇게 두라 그러네. 이렇게 두라 그러는데 제가 여기서는 이렇게 못 뒀고요. 먼저 장군을 쳤어요. 당연히 이거 올려서 아 올려서 둘 줄 알았어. 그러면 잡고 포로 잡을 때 뭐 중간에 낀다든지 이렇게 둘라고 했었는데 장군 치니까 이 차대를 이렇게 하시더라고. 이러니까 제가 좋은 게 없어졌어요. 그래도 뭐 거의 종반전을 향해 달려갔고 이렇게 두면 제가 영 점 오 점 앞서는 상황이라서 제가 이길 수 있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대차를 당연히 할 수밖에 없었고, 예, 먹었는데 이거는 뭐 제가 공격하다가 실수를 한 거고, 이랬을 때 차를 쫓으니까 뭐 자리는 뭐 여기 하나밖에 없죠. 그때 일단은 차가 반대를 이제 잡아주려고 다시 소강 상태가 됐어요. 이렇게 나, 나와서 약간 전투가 일어나다가 제가 여기서 차대를 하면서 소강 상태가 됐었고, 그러니까 이렇게 두니까 제가 살을, 이분은 김동학 사범님도 이제 숨을 고르려고 이렇게 보강을 하신 거고, 올리니까 궁을 내렸고, 이러니까 뭐 또 제가 좀 기, 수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잠깐만, 이게 아닌데? 여기로 왔을 때 차가 반대로 분명히 나온 건 맞아. 이렇게 두니까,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빠졌고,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뒀고, 맞아. 여기 상이 나오니까 그때 이렇게 내렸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수를 좀 찾다가 수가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마지막 초읽기였어요. 둘 다 이제 초읽기 십 초밖, 아, 삼십 초밖에 없었, 없는 상황이었고요. 여기, 여기가 이때 할 거 없어서 장군 쳤는데 이게 도와주는 수가 돼버렸고요. 이렇게 두니까, 그러고 나서 다시 아홉에 제가 또 여기다 두니까 이렇게 두셨었고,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서 뭐 이제 제가 제 턴이니까 지금은 제가 이제 공, 공격을 계속하는 입장이 됐죠. 영 점 오 점 지고 있지만. 그래서 이쪽으로 오니까 포를 이렇게 넘기시더라고. 그래서 여길 쫓으니까 여기서 약간 또 김동학 사부님 실수가 나왔어요. 여기서 인공지능이 보는 수는 보통은 여기로 두라 그러거든요. 여기로 두면 또 왔다가 또 가면은 또 뭐 이렇게 모양을 짠다던가 이렇게 두라고 얘기를 하는데, 김동학 사범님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마가. 그때부터 다시 이제 제가 공격을 했는데 여기서 좀 날카롭다고 생각되어지는 수 보이시나요? 지금 스톡피쉬 같은 경우는 이걸 이렇게 넘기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 피하면은 뭐 장군 치고 뭐 이런 식으로 두라고 하는데, 이, 일, 디 투 이렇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먹으면 수비를 해라. 이 정도까지 이제 스톡피쉬가 얘기를 해주는데, 저는 이때 실전에서 그거 못 보고 실전에서 포를 넘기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뒀었습니다. 이렇게 둬서 일단은 포를 묶어, 아니, 말을 묶어놨어요. 나중에, 나중에 이걸 한 번 더 이제 나중에 이 포가 이쪽으로 가려고 그렇게 뒀더니 김동학 사범님이 아, 차가 이 반대로 빠졌고요. 그리고 왜냐하면 가서 누르려고, 김동학 사범님 뜻은 이제 포가 넘어오면 이쪽으로 누르려고, 뭐 하포가 넘어와도 이렇게 누르고, 뭐 면포가 노, 넘어와도 이렇게 누르고, 뭐 이런 식으로 두려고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못 봤지만 여기서 이렇게 두니까 스톡이 보는 거는 에이 사, 에이 칠 마, 마찬가지네. 맞네, 맞네. 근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뒀어요. 이렇게 두면은 또 응수가 또 어렵잖아요. 가운데로 왔을 때는 이렇게 피하면은 장군을 치는 뭐 이런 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냥 제 감 정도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두니까 김동학 사범님이 이렇게 두시더라고. 아, 이거는 이제 차를 잡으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제가 장기 두면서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게 뒀을 때 제가 이제 포를 넘겨서 말을 잡고 포를 잡겠다고 이렇게 뒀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수비 김동학 사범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예, 프로분들 대회 보면 이런 기보 보면서 같이 이제 수읽기를 따라 하시면 되게 좀 좋거든요. 어떻게 뒀을 거라고 보여지십니까? 최선의 수는 제가 보기에는 원래는 이렇게 두는 게 최선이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역시 삼십 초 수읽기 하는 김동학 사범님하고 똑같이 생각을 하시네. 이렇게 두셨어요. 그러면 제가 그때 어, 이때 어떻게 뒀더라? 이렇게 둬서 이게 포가 넘겨서 이걸 잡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여기서 김동학 사범님이 뭐 뒀더라? 어, 여기서 생각이 안 나네? 아, 여기서 제 기억에는 살을 이렇게 올린 것 같아. 올리니까 제가 이렇게 두니까 이걸 먼저 장군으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잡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서 같이 이제 포를 걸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좋은 수가 뭐가 있을까요? 아, 이겼다 생각했거든요. 음, 맞아요. 티켓 배달부님이 맞아. 이렇게 두, 두니까 사범님이 그때 이제 대면 대국이잖아요. 앞에 계신데 그 아쉬워하는 그 있잖아요. 머리 이제 이마에다가 손 집으시면서 아 이렇게 하시는 모습이 딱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렇게 뒀고 그 다음에 바로 이걸 잡았죠. 잡으면 외통이니까 궁이 일단 위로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뒀을 때 여기서 약간 제가 함정을 파놨어요. 여기서 어, 포로 말을 어차피 때릴 거였는데 바로 안 잡고 포를 먼저 잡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최악의 실수가 하나 나왔어요. 여기서 초과 할 수 있는 최대의 실수 하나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아, 잘 보시네. 역시 이렇게 잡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미 지긴 했는데 이렇게 잡으시길래 장군을 치면서 아, 나 내가 이제 사강 갔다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뭐 그때 이렇게 올라왔나? 근데 여기서부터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제 여기서부터 뭐 이유가 거의 없어서 이렇게 두니까 아니다. 궁을 내렸나? 궁을 이렇게 틀었나? 어쨌, 어쨌든 뭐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이렇게 뒀나? 뭐 이건 잘 기억이 안 나요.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두니까 이렇게 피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니까 뭐 이렇게 두고 장군 치니까 이렇게 내려, 내려가고 먹고 잡을 때 이렇게 두니까 뭐 이렇게 올렸을 때 이렇게 두고 두니까 저는 이제 장, 대국 끝내려고 이렇게 두고 쫓으니까 뭐 이렇게 오고 오고 이렇게 두니까 궁 틀고 뭐 이 정도로 장기가 이렇게 끝난 것 같, 같아요. 이 대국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좀 포인트 됐던 수들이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궁 내리고 나중에 여기 말을 노렸을 때 수비하는 그 방법, 이렇게 죽이면서, 그리고 이쪽, 이쪽에서 그러니까 기물이 막 여러 개 걸, 이렇게 걸렸을 때 여기 가는 수, 뭐 이런 수들 때문에 좀 이득을 많이 봤던 그런 대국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걸 진짜로 보면서 야, 나 왜 이렇게 용감하게 뒀지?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넘기니까 차 한 칸 들어서는 수, 뭐 이런 거. 아, 내가 어떻게 이렇게 뒀지? 이런 <laughs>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아, 그러면 여기서 이걸 먹으면 어떻게 될까? 이거 분명히 제가 상 뜨는 수를 본 게 대국 중에 기억이 났었어요. 대국 중에 생각했던 게 기억이 났거든요. 이런 거 이렇게 됐으면, 실제로 일어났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 거 이제 생각하면서 방송, 그 브레인티비에서 방영한 거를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또 시간 되면은 제가 작년에 대회에서 일단 프로 입단 이후 최고의 성적을 거뒀었거든요. 사 강 한 번, 두 번의 대회가 있었는데 오픈 그 뭐 제한, 프로들 제한 없이 나올 수 있는 대회가 사 강 한 번, 그 다음에 결승 한 번 갔었어요. 그래서 좀 둔 대국수가 많기 때문에 한번 그 뒀던 것들 뭐 따로따로 하나씩 뽑아갖고 자전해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본은 또 여기까지 보고 넘어갈게요.